큐브 이게 아 이게 난 어려운 줄 알았는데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
집에다가 놀이동산을 만들었어요. 오, 완전 궁전이야. 우리 집이 너무 초라해 보이는데?
그래서 내가 오늘은 애들 알려주는 큐브 알려줄게.
<laughs> 어, 컴퓨터도 있어. 이렇게 예쁘게 꾸밀 수 있었다고?
쉽게 해야 돼. 이게 진짜 쉽게.
오, 아니 이걸 어떻게 만든 거야?
자, 일단 요 노란 면 있잖아.
와, 진짜 건축 장인이다.
노란 면에다가 하얀색, 하얀색을 여기 이렇게 채워줘.
어, 잠깐. 이거 롤러코스터인데요? 롤러코스터 타보자.
이런 거는 공식이 있는 게 아니야.
이야!
그냥 일단 채워줘.
출발한다.
채운다.
오, 오, 느낌 올라가.
그러면 이거 채우고,
일 인칭도 있는데? 와, 밤하늘 보소? 손 한번 흔들어줘야 돼.
아, 이렇게 채우고,
유후!
아, 채우고,
내려갈 때 일 인칭. 오! 우와! 우와!
맞춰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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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밤하늘이 배경이 장난 아니다.
그리고, 응. 자, 이렇게 십자가 채워줬지.
또 내려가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십자가 여기 채워줬잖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오! 오, 나 근데 실제로 무서웠어.
그러면 요, 요, 요 십자가 모양을, 어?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롤러코스터를 못 타는데, 오, 진짜 무서웠네.
봐. 여기, 여기, 여기를 줄을 이렇게 맞춰줘.
일단 현재 집으로 빨리 가볼게요.
줄을.
어, 현재가 저거보다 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 줄부터 맞춰. 이렇게 두 개를 위에 두 개를 맞춰야 돼.
여기도 누구 집인가 봐.
그 다음에 이걸
오, 야, 다들 집 진짜 잘 만들어놨다.
밑으로 내려. 이 부분을 하얀색.
여러분들 지금 막방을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멀티가 돼가지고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함께 이렇게 집 구경하면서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그럼 요번엔 이제, 이제 빨간색 부, 여기 요, 요 부분 있잖아. 요 부분도 밑으로 내려. 그리고 여기도 맞았잖아. 안 맞으면 돌려서 맞추면 돼.
운이 좋으면 저랑 같이 만날 수도 있다는 사실.
여기도 밑으로 내려. 여기도 밑으로 내려.
여기 한옥인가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하얀색으로 십자가가 맞춰졌잖아.
계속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멀티를 최대 열두 명까지 할 수 있습니다. 열두 명이면은 어지간해서 다 채우시기도 힘든 숫자고요.
그러면 이 위에 보면 이 위에 위에 이제 하얀색 면인 것들이 있거든.
그래서 좀 넉넉하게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와, 고양이 방이다. 이런 식으로.
하얀색. 여기도 여기가 하얀색이잖아.
어, 진짜 다들 잘 꾸몄는데?
여기 하얀색, 여기도 하얀색이잖아.
우리 집 너무 대충 꾸몄는데?
그럼 요거를 이제 밑으로 내릴 건데, 이게 밑으로 어떻게 내리면 되냐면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야 되잖아.
아, 잠깐만, 나 반성하게 된다. 이렇게 좋게 예쁘게 꾸밀 수 있는데 내 집은 왜 저래?
이쪽으로 위에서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거든.
빨리 집에 가자.
밑으로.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봐.
아, 나 진짜 구경하면 구경할수록 뭔가 우리 집이 더 안 좋게 느껴져.
이 색깔, 이 사, 이 세 개 색깔, 그러니까 파란색, 빨간색이 이, 이 가운데 센터, 센터 색깔이랑 옆에 색깔이랑 맞으면 돼.
현재 집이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긴가? 오, 현재! 와, 슈퍼스타 뭐야? 아니, 그것보다 너 집 뭐야, 이거?
그러면 이게 지금 파란, 이게 지금 파란색, 빨간색이잖아.
생각보다 잘 만들었네? 자연 친화적인 집이야.
파란색, 빨간색이면 이게 어디로 가야겠어?
이야, 잠깐만, 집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눈사람도 있고.
응?
야, 근데 크리스마스 지난 지가 언젠데 아직 크리스마스를 그렇게 막 즐기고 있어.
여기로 가야겠지. 왜냐면 여기가 지금 빨간색이고 여기가 파란색이잖아.
그냥 파티를 즐기는 거야, 나 혼자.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파란색, 빨간색은 이 밑으로 내려가면 돼.
포탈. 지옥 포탈이야? <laughs> 이거는 어, 어, 뭐야? 바깥 나간다.
그지? 이 밑으로, 이 밑으로.
캠핑장으로 가는 포탈이지. 아, 이거 캠핑장이구나.
요거는 지금 요 밑으로 가면 돼. 왜냐면 여기가 파란색이고 여기가 빨간색이니까.
오! 그치, 그치. 이야, 잠깐만, 이건 뭐야?
그러면 이거를 이제 공식을 쓴다.
바깥에 장난감 침대도 설치해놓은 거야? 자기야, 누워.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공식은 이쪽으로 내릴 때 공식은 자,
아, 들어가, 들어가. 자, 그러면 일단 다시 들어오면은 여기 피아노도 칠 수 있게 돼 있네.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갈 거니까 공식은 위로.
오! 피아노 실력 좀 볼까? 내가 쳐줄게.
그러니까 이게 하얀색이 밑으로 향할 때까지 이 트위스트 계속 해야 돼. 위로 올리고
어때? 초딩이 치고 있어.
네네.
왼쪽으로 치고 밑으로 내리고 반대 치고.
어, 이거 쳐지는구나. 와, 신기하다. 음식도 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혼자 파티하고 있네. 수영장 한번 가볼까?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 욕실.
아, 욕실이죠.
넷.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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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둘, 셋, 넷.
어, 갑자기 옷을 벗으시면
그럼 봐.
어, 미안, 미안.
어떡해요, 남의 집에서.
맞아졌지?
아, 미안, 미안, 미안.
맞아졌어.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또 찾아.
<laughs> 아, 그 방에 들어가면은 뭐, 아, 컴퓨터도 있고,
이번에는 빨간색, 초록색이니까 여기, 여기 뭐야? 빨간색, 초록색이지?
그죠, 여기가 이제 자는
어.
빨간색,
방.
빼먹을 수 없거든요, 자는 방은.
초록색이지? 그럼 여기가 맞는 부분을 찾아.
어, 다양하게 다 꾸며놨네.
그러면 여기야.
잠깐만, 그러면은, 우리 집 이제 보여줄게.
그럼 여기서 이제 트위스트.
너 타. 같이 가자.
하나, 둘, 셋, 넷.
오빠 달려.
자, 집으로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 보여?
그리고
오, 뭐야?
우리 집은
또 찾아.
마인크래프트야?
지금 이게 주황색, 주황색, 하얀, 초록색이지?
마인크래프트 하우스야. <laughs>
우리 보고 컨테이너 짓는다고 뭐라 하더니
이거는 여기에 가면 돼. 그러면 또 트위스트.
아니,
자기가 컨테이너를 지어놨는데?
하나, 둘, 셋, 넷.
진짜 마인크래프트랑 똑같은 집을 만들고 싶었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여기 봐봐.
셋, 넷.
여기 마인크래프트 하면 빠질 수 없는
자, 다 됐어. 그러면 이제 하나, 요거.
횃불?
어, 횃불.
아,
그리고 뒤에 보면은 화로.
주황색, 주황색, 파란색.
화로도 하나만 설치하지 않잖아.
오,
주황색, 파란색.
우리가 두 개 설치하잖아.
그치, 그치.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러면 밑에 다
어머, 어머, 어머.
빨간색 침대.
맞았어. 그지?
그리고 또 침대 절대 하나만
색깔도 똑같네.
색깔 딱 맞았지?
설치하지 않아. 침대 두 개 설치하잖아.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줄을 맞춰야 돼.
근데 옆에는 뭐야?
두 번째 줄.
인테리어 날만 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마인크래프트 할 때 집을 쓸데없이 크게 지어가지고 남는 공간을 표현하고 싶었어.
그럼 두 번째 줄은 여기 싹 보잖아. 그럼 봐. 일단 요걸 설명해 줄게.
어, 이 층에 뭐 있지?
여기가, 여기가 주황색이고 여기가 파란색이야.
들어오면 이 층을 쓸데없이 만들어놨는데 이 층에 놓을 게 없어가지고 통창문으로 만든.
그러면 얘네들은 항상
<laughs>
아, 그래서 인테리어 안 하고 그냥 녹을 샀다?
이쪽으로 보낼 수 있거든?
아이, 뭔 소리야.
아니면 이쪽이나 이쪽으로 보낼 수 있어.
나 진짜 열심히 인테리어 했어.
근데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봐봐.
그리고 여기 봐. 이게 하이라이트야. 이거는 마인크래프트랑 좀 동떨어져 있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넣었어.
얘가 주황색이면서 파란색으로 가려면 여기잖아. 이거 봐.
<laughs>
얘가 여기에는
어, 재밌다.
아, 이건 재밌지, 이건.
여기로 가면 주황색이 되고 이쪽 파란색 되잖아.
그리고 야생에 있는 풀을 다 이렇게 재현해놨어.
그럼 얘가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잠깐만, 근데 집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거든.
소개할 게 없다.
이렇게 움직일 때는 자, 이거를 앞에다 두고
게 없어가지고.
아이님은 어디 있냐? 아이님 왜 안 나타나지?
앞에다 두고 자, 이거를 이,
아니, 옆집이란 거 아니야, 났어?
저게 뭐야?
이쪽으로 옮길 때는 반대로 반대로 돌려야 돼.
이게 뭘 지어놓은 거야?
그리고 이쪽으로 옮기려고 그러면 이쪽으로 돌리고
<laughs> 우와!
근데
이쪽으로 옮기려면 이쪽으로 돌려야 돼.
뭐야? 아니, 우리 집이랑 너무 비교되잖아?
어? 어?
오, 문부터 달라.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옮기려고 그러면 내 시점이야.
안 추워? 아, 나 현타와.
오른쪽으로 돌리면 왼쪽 돌리고 왼쪽으로 옮기려면 오른쪽으로 돌려야 돼.
이런 멋진 건축물들이 있는데 나는 왜 저런 집을 지은 거지? 똑똑똑.
오케이?
열어보자.
그러면 이거를 간다 이제.
우와, 야, 내부 뭐야?
옆으로 보내볼게. 자, 여기 봐.
어?
이쪽 보낸다 이제. 자,
저것도 뭐야? 야, 너 뭐 엘사냐? 뭐 겨울왕국이야, 혼자?
일로 가서 트위스트 한 다음에 왼쪽으로 돌리고 트위스트 하면
어, 우와, 야, 집 뭐야, 옷?
와, 이쁘다, 이쁘다.
우와, 야, 얼음 뭐야?
봐. 이거 같이 옮겨졌지.
야, 잠깐만, 아니, 가만히 있어봐.
옮겨졌지. 그러면 또 다른 거 옮겨야 돼.
우와, 환골 탈태했다. 진짜 여기서 보면은. <laughs>
이야.
또 다른 거 옮겨야 돼. 요거 얘는 얘 봐.
아니, 옷 퀄리티가 미쳤어. 어, 눈동자에 뽀뽀.
얘는 여기로 가면 맞거든.
여기 옆에 반짝반짝 거울도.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그럼 이제 반대로.
현재도 왜 했니?
반대로 돌리고 트위스트 한 다음에 옆으로 돌리고 트위스트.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이님 진짜 잘 나왔다. 와, 이게 또 일 인칭으로 다니니까 느낌이 좀 새로워요.
<laughs> 아무 말하지 마. 존나 어렵게 얘기한다 씨. 근데 하여튼 이렇게 해.
와, 얼음 공연 영화야, 영화.
그 다음에 얘는 빨간색, 빨간색이잖아.
잠깐만, 나 오게티 발견. 천장 어딨냐?
이제 빨간색 일로 가야 되거든. 이쪽으로.
아, 뭐야 이거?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또 이렇게 해서 트위스트 반대 돌리고 트위스트.
아니 근데 진짜 예쁘게 잘했다. 이거 공주처럼 잘했다 현재야, 그치?
어?
그럼. 안 되겠다 현재야.
그리고 이제 마지막을 맞춰야 되는데 얘 빨간, 빨간색이니까 이쪽이니까 얘 일로 가야 되니까 이번엔 일로 치고 트위스트 돌려서 트위스트.
우리도 약간 이 무도회에 초대받는 느낌으로 좀 바꾸자. 아, 그래 그래. 자, 마법소녀 로빈. 마법소녀 현재. 야, 너 왜 대머리야?
어.
너 왜 대머리야?
그 다음 이게 맞췄잖아.
아니 나보다 더 심각하잖아 옆에 있으니까.
그러면 위에를 십자가를 만드는데 이제 위에는 이미 십자가야.
공주님, 제가 왔어요.
그러면 이쪽 요렇 요 다 사면이 요걸로 되게 만들어야 되거든.
공주님, 저도 저도 공주님인데. 나도 공주야. 나 이웃나라 공주 로빈손.
그럴 때는 트위스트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일단 두, 두 면이 되게 해야 되는데 이거 마치 다 두 면이 아니잖아.
뭘 더럽혀져. 아, 에이, 정말로. 야, 근데 방이 없어?
그러면 요, 요 대, 단면을, 단면을 양쪽에 놓고, 자,
어디서 자야 돼? 나 여기서 자면 되는데. 여요. 아, 그거 침대야? 아, 이게 침대야?
트위스트,
우와, 어, 와. 우와, 공주가 누워야지. 뭐야, 너 무슨 대머리 공주.
트위스트. 그 하면,
뭐야, 이거? 아니, 심지어 예쁘게 자!
하면
공주처럼 자야지. 야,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이렇게 두 개가 맞, 두 개가 맞았거든.
이런 것도 된다고, 여기서?
두 개가 맞았거든. 그러면 두 개 맞은 데를
두근두근 타운이?
그러니까 나 여기서 살려고 이제.
우와.
두 개 맞은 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두 개 맞았잖아.
뭘 사, 빨리 따라 나와. 마인크래프트 아니니까.
이거를 이 옆에 두고 한 번 더 쓰는 거야.
이거 봐. 나 옆에 마인크래프트 만들어놨어.
한 번 더.
그 여기 꼬집집 하나 있어.
뭐야, 이거 마인크래프트 컨테이너 집 아니야?
트위스트.
마인크래프트 참나무 집이야.
트.
여기서까지 마크를 하다니 진짜 너 대단하다.
자, 그럼 이게 다 맞았어.
그래, 난 마크 없이 못 살아.
다 맞았거든?
마크만 십 년을 했다고.
그러면 이제 얘네,
와, 이거 마크 침대도 생겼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네가, 얘네가 이제 각자 위치에 색깔이 맞아야 돼.
잠깐만 기다려봐. 이제 마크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포탈 좀 만들어줄게.
근데 이봐. 지금 이거 색깔이 안 맞았잖아. 여기만 색깔이 맞았잖아.
자, 이제 포탈이 완성됐습니다.
여기만.
자, 이제 두근두근 타운과 안녕할 시간이야.
여기만 색깔이 맞았거든? 똑같진 않지만 이게 색깔이 맞았잖아. 그러면
안녕 안 할래.
얘 여기에 두고, 얘 여기에 두고, 얘 앞에 두고, 오른손 트위스트 세 번.
안녕해. 뭐야, 안 돼. 우리 마인크래프트로 돌아가야지. <laughs> 뭔 자세야 그게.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두근두근 타운 한번 즐겨봤는데요.
어? 그 다음에 얘를 옆으로 돌리고 이제 세 번.
광고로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것 같고 특히 아이님은 지금 너무 빠져버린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아이님 닉네임을 공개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봐.
친추 주세요. <laughs> 아이님 계속 할 것 같아요.
위치가 얘는
<laughs> 저도 가끔 시간 날 때마다 할 테니까요.
위치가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 한 번씩 즐겨보시고요.
지금 돌아버렸잖아.
무려 열두 명까지 멀티가 돼서 넉넉하게 친구들과 한번 해볼 수도 있으니까 게임 다운로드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얘만 맞잖아 지금 또. 그러면 한 번 더 해야 돼.
자, 이제 돌아가자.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
이것도 보실래요?
네. 그럼 봐. 지금 이제 색깔이 다 맞았잖아. 그지? 색깔이 다 맞았어.
새해 당신을 찾아온 서브웨이의 선물.
색깔이. 그러면, 응?
벌써 다 했어, 아빠? 거의 다 했어?
응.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제 이 맞는 부분을 여기다 놓고
이번 달의 선물은 MealPapa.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철골렘으로 태어난 다음에 세상을 부셔버리는 철골렘이 될 겁니다.
한 바퀴 밑에 돌려서 이 노란색이 밑에 올 때까지 트위스트.
자, 그럼 과연 제가 철골렘으로서 잘 성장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됐지? 이것도 트위스트.
일단은 여기 아기 철골렘부터예요. 아기 철골렘이 되려면은 일단 거대한 나무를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자, 딱 돌려서 짜잔!
그리고 그 위에다가 모루를 설치하죠.
쉽지?
모루를 설치하고, 아, 잠깐만.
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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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니네도 해봐. 안녕.